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달음질하는 것이나 달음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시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었지요. 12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를 때 뭐라고 부르죠? 사도 바울 이렇게 부르죠. 12 제자가 아니었고 사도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 사도 바울이 사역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도도 아닌데 자기가 사도인 척한다, 이 공격이 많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직접 듣지 않았던 사람인데 어떻게 사도의 권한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느냐, 이것을 많이 이단들이 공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의 사역들, 자기가 했던 이런 일들을 예루살렘 공의회에 올라가서 보고하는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성경에는 몇 번 올라갔느냐? 5번 올라갔어요.
예루살렘으로 5번 올라가서 이방인에게 하는 자기의 사역들을 보고하고 그 사역에 대한 공동체의 인정을 받기를 계속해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는 두 가지 형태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 안에 모여있는 유대인 공동체. 유대인 공동체 안에 교회가 있었어요. 이게 예루살렘 교회였죠. 여기에 수장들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중심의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안디옥을 중심으로 하는 이방인 교회가 있었어요. 안디옥을 중심으로 이방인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교회를 세운 이 교회가 안디옥의 이방에 하나 있었습니다. 이 이방 안디옥 교회의 중심이 누구지요? 오늘 나온 사도 바울과 디도와 바나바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과 디도와 바나바는 일생 동안에 계속해서 자기의 사역들을 보고하는 일들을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올라가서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 사이에서 이단들이 들어와서 훼방을 놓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아니 어떻게 저 개와 같은 이방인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까? 저들은 할례도 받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 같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저들과 함께 복음을 공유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이렇게 분열시켰던 것이고, 이방인 교회에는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너희가 어찌해서 공짜로 먹으려고 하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된다고 누가 그러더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기본이고 그 위에 할례도 행해야 되고 안식일도 지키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매년마다 그리고 자기 일생에 5번 특별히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하는 종교회의에 올라가서 이 달라진 이 신학들을 일치시키는데 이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1절, 2절이 보십시오. 14년 후에, 14년은 어떤 14년이죠? 어저께 살폈던 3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랬죠. 복음을 듣고 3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난 후 14년이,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 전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14년 후에 이 신학적 일치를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여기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이라고 한 것은 뭘까요?
유력한 자들은 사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같은 사도들에게 내가 개인적으로 따로 이것에 대해서 이방인 사역을 보고한 것은 내가 달음질하는 것이나 달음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내가 했던 이방인 사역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올라가서 이야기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단들이 들어와서 하는 그런 잘못된 이야기들을 보고하는 것이죠. 3절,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느니. 이걸 보면 뭘 알 수 있죠? 이단들이 헬라인인 디도에게는 억지로 할례를 받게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네가 할례도 받지 않고 사역을 하느냐? 어떻게 네가 할례도 받지 않고 지도자가 되려고 하느냐? 복음을 믿는다고 하느냐? 무조건 할례 받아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한 거지요? 받을 필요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것만으로도 완벽히 구원받은 조건에 들어가 있으니까 너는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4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자, 믿음은 자유지요. 진리가 우리 안에 있으면 자유가 있습니다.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하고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충분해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자유가 되는 것이죠. 다른 무엇을 더 끼울 필요가 없는 거죠. 더 많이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 자유를 엿보고 이 자유를 훼방하기 위해서 계속 할례를 고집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자유를 빼앗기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 뭐가 있을까요? 세례받는 거. 물론 믿는 사람에게 세례를 주지만 특별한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 죽음 직전에, 임종 직전에 세례를 받게 하는 거예요. 병상 세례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사랑하는 가족들, 어머니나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지 않다가 마지막에 예수를 믿게 하는데 복음에 대해서는 아무 설명하지 않고 엄마 아멘 해봐 아멘, 아빠 아멘 해보세요 아멘 해보세요. 그래서 그냥 아무 정신없이 아멘 이러면 우리 어머님 아버지 천국 갔다, 이렇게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세례라고 하는 것은 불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증거이지 세례를 받은 그 자체가 천국에 들어가는 열쇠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을 거짓으로 고백해서 물 세례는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불세례는 아닙니다. 우리는 거짓으로 얘기하면서 물 세례를 받아서 아, 나는 세례교인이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천국을 들어가게 하는 열쇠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천국에 들어간다. 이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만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지 그 외에는 다 비본질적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매여서 함부로 구원에 대해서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죠. 헬라인 디도에게 너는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 그냥 믿으면 된다. 넌 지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지 않느냐. 그러면 충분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설명합니다. 그리고 6절부터 9절까지는 바울과 예루살렘 사도들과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쭉 쓰고 있죠. 이걸 왜 쓸까요? 이걸 왜 쓰냐면 이단들이 하도 사도 바울은 정통성이 없다고 얘기하니까 그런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배웠느냐? 아, 그 사람 사도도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단들이. 그 사람 사도도 아니고 이 사람 뭐 신학교에서 배운 사람도 아니고 어디 근본 없는 사람이야. 우리가 사도들에게 배웠는데 우리가 말하는 게 진짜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사도 바울이 무슨 소리냐. 나도 사도들과 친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6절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사도들이죠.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가 유력한 이들, 사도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도들조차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더하여 준 의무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걔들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던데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7절 8절 보십시오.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너희들이 최고로 여기는 그 수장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자기들이 맡은 사명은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나에게 맡겨진 사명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아니, 걔들도 인정했어. 근데 왜 너희가 나와서 나한테 시비를 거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고보와 베드로와 게바, 요한에게는 하나님이 유대인에게 복음 전하는 사명을 주셨고, 그리고 나에게는 이방인들의 사도로 세우셨다. 이 교회의 일치가 있고 공동체의 증거가 있었고 이미 끝난 이야기다. 근데 왜 들어와서 우리를, 갈라디아 교인들을 미혹시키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죠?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했어요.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할례 받아야 한다. 이런 얘기에 아니다, 필요 없다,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 단호하게 이야기했죠. 그런데 비진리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차이를 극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끊임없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자기의 사역들을 보고하고 자기 사역들을 증언했습니다. 사도들과 함께 계속해서 신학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옳은가? 이게 아닌가? 내가 뭘 고쳐야 하는가? 이게 사도 바울의 방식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무엇을 붙잡아야 될까요? 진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호하게 배척이 아니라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우리 행동해야 돼요. 진리에 대해서는 타협이 있으면 안 돼요. 진리는 그 자체로 완벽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러나 비진리적인 것에 대해서는 차이를 극복해야 돼요. 비진리에 대해서는 회의하고 기도하고 설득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래서 이 두 개를 헷갈려 하거든요. 진리에 대해서는 타협하고 비진리에 대해서는 목숨을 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배하는 것 진리죠. 기도하는 것 진리죠. 생명을 보존하는 것 진리입니다. 나머지는 비진리예요. 나머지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그게 비진리. 사람들은 비진리에 더 많은 목숨을 걸거든요. 그래서 교회를 짓다가 싸우는 교인들이 많습니다. 왜 싸우냐면 카페트 색깔 뭘로 할까? 이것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교회를 확 짓고 있는데 바닥을 카페트로 하자, 대리석으로 하자 이걸로 싸우고, 아니 색깔은 빨간색으로 하자, 뭐 검은색으로 하자, 회색으로 하자 이것 가지고 싸운다니까요. 그러니까 뭐예요? 비진리에 목숨 거는 거예요. 예배를 우리가 어떻게 드릴 것인가, 찬송을 얼마나 우리가 감격스럽게 드릴 것인가, 그걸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거는 저 구석에 넣어놓고 진리가 아닌 것, 본질이 아닌 것에 대해서 우리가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 비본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만 진리입니다. 그리스도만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우리 교회가 뭐 낡아도 좋고 새 거면 더 좋고 뭐 빔 프로젝터가 좋으면 좋고 뭐 UHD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그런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한 것이지 나머지는 다 부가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붙잡아야 될 핵심 메시지 하나가 무엇입니까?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이 두 가지 모든 것 위에는 사랑을, 이것이죠. 본질에는 우리가 서로 일치를 받아야 될 거예요. 기도하고 서로 일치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고, 비본질적인 것에는 자유를 주세요. 자유를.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자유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이 두 가지 위에는 사랑으로, 사랑의 방법으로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이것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신실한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본질을 고수하되 차이를 좁혀서 하나가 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도 복음의 일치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내 인간관계에도 하나님의 일치가 있게 하시고, 일치를 만들어내는 피스메이커로 오늘 하루 나의 영혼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